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천구백오십삼 년도 도전자 결정전에서 나온 경기이고요. 어, 이제 최근에 또 안타깝게도 또 이제 돌아가신 유리 아베르바흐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상대는 알렉산더 코토프라고 하는 이제 당시 소련의 이제 체스 마스터였어요. 자, 경기는 이제 중반부터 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흑이 에프 포로 하면서 킹사이드 쪽에서 이제 공간 우위를 잡거든요. 일단 비숍을 뒤쪽으로 밀어내는 자, 그런 모습이 됐고요. 일단 포지션을 잠깐 좀 짚고 넘어가자면, 일단 중앙에서 폰 구조는 닫혀 있고요. 그리고 백이 이 디 파이브 폰을, 어, 가지면서 일단 공간 우위를 잡고 있는 자, 그런 상태가 됐어요. 자, 퀸사이드 쪽을 보자면 지금 비 파이브 칸에서 이제 구멍이 생겨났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지금 에이 식스가 아니라 에이 파이브까지 폰이 전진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비 파이브로 전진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또 나이트가 비 파이브 칸 배치되고 나면 이제 흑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디 식스 폰이 또 이제 공격당할 수 있는 자, 그런 일단 위험이 있죠. 자, 그러니까 퀸사이드 싸움에서는 일단 백이 좀 우위를 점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백은 에이 쓰리 비 포로 나중에 이제 룩 하나만 딱 배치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전진하면서 이제 그 퀸사이드 쪽 확장을 또 이제 노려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고 나면은 이 뒤에 있는 비 세븐 폰이 또 약점으로 드러나겠죠. 자, 그러니까 중앙에서 백이 공간 우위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 퀸사이드 쪽에서도 일단은 백이 좀 앞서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지금 킹사이드죠. 지금 흑이 킹사이드 쪽에서 폰을 전진하면서 일단 공간 우위를 확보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백도 이 킹사이드 쪽에서 지금 룩을 doubling해서 일단 지 파일 싸움을 일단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 영역 자체는 일단 흑이 좀 앞서갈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존재합니다. 자, 여기 곧장 룩 에프 식스 하면서 룩 리프트를 보여줘요. 이거는 룩 에이치 식스까지 연계해서 에이치 쓰리 폰을 위협을 하겠다는 건, 건데요. 근데 지금 백이 이 에이치 쓰리 폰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폰을 전진해서 비숍을 지킨다고 하더라도 지금 흑한테도 비숍이 있어요. 그 말은 이 폰이 이제 잡힌다라고 하는 뜻이고, 자, 그리고 뭐 이제 백이 원한다 그러면 이제 룩이 이렇게 지 포로 올라가는 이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룩이 배치되고 나면은 결국 이제 여기 있는 폰에 대한 일단 그 수비 걱정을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나오고 나면은 또 이제 룩이 또 공격을 받게 되는 걸 테고요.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있는 에이치 쓰리 폰을 백이 좀 지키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저는 좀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 이 에이치 쓰리 폰을 왜 이렇게 지키기가 쉽지 않은가? 근데 그거는 근본적으로 여기 있는 흑의 F폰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F폰이 지금 상대 칸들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장 쉬운 수비라고 할 수 있는 룩 지 쓰리를 지금 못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흑이 지금 폰을 배치하면서 이 킹사이드 쪽에서 공간을 잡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이쪽에서의 주도권을 지금 흑한테 안겨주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뭔가 공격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자신이 우위를 갖고자 하는 그 영역에서는 일단 폰을 전진해서 공간을 확보해야 된다. 요걸 일단 개념적으로, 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흑이 룩 에이치 식스 이렇게 지금 위협하려고 하니까 백이 이제 궁여지책으로 나이트를 이 투 칸으로 일단 뒤로 빼게 됩니다. 이거는 나이트를 이제 지 원 칸 배치해서 에이치 쓰리를 수비하겠다는 건데, 이러면 룩 doubling 하려고 했던 요 계획이 일단은 그 이제 그 수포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렇게 이제 나이트로 이제 배치해가지고 지켜놓고 나면은 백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퀸 사이드 쪽 확장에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룩 하나 비 원 배치해가지고 에이 쓰리 비 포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상대의 이 킹 사이드 쪽 공격을 막아놓고 이 퀸 사이드 쪽에서 자신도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시작할 수 있으니까 이건 일단, 어, 견고한 수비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한테 갑자기 기회가 생겨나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경기가 재밌어집니다. 자, 그래서 코토프 선수가 퀸을 던져가지고 그냥 폰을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나이트한테 지 원 칸 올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겠다라는 거였어요. 지금은 이제 폰을 뺏겼고 킹이 그냥 뒤쪽으로 도망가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이렇게 되고 나면 룩까지 배치되면서 곧장 체크메이트 위협이 생겨날 겁니다. 자, 지금 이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뭔가 공간을 내준다고 하더라도 체크 한번 당하고 비숍이 에이치 포 따라오게 되면은 이거는, 어, 백이 이제 막대한 기물 손해를 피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퀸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 흑한테 이제 남겨진 질문은 그거죠. 어, 퀸을 일단 희생을 했는데 과연 백의 킹을 체크메이트 할 수 있느냐? 자, 이제 그 문제를 일단 해결해야 됩니다. 자, 룩 체크 따라 들어오고요. 이렇게 되면은 킹이 뒤쪽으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사라집니다. 자, 킹이 이제 점점 앞으로 올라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나오면서 체크를 하죠. 어, 지금 흑 입장에서 가장 바라고 있는 거는 지금 이 나이트가 없다 그러면 룩이 지 에잇 칸 와가지고 이렇게 체크 걸어서 지 팔 차지하고요. 자, 이미 에이치 파일은 잡고 있으니까 지 팔 차지하고 킹 올라왔을 때 룩이 이렇게 에프 식스 오게 되면 이제 체크메이트가 완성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나이트를 좀 이제 먼저 이동하려는 자, 그런 모습이에요. 자, 나이트 체크 한번 하고요. 자, 근데 이제 그 흑 입장에서도 또 조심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은 지금 밝은색 칸 컨트롤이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러니까 백의 킹한테 이렇게 도망갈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안 돼요. 이러면 계속 체크 체크하면서 공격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결국 체크메이트는 만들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측면을 이용해서 자, 킹이 달아날 수 없게끔 자, 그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자, 이제는 나이트가 밖으로 나왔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흑이, 어, 이제 체크메이트 공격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이제 백 입장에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뭐 가령 지금 백이 의미 없는 다른 수를 두게 되면은 여기서 체크 한번 당하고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지 파일 잡으면서 체크, 그 다음에 이제 룩이 에프 식스 딱 오면서 이렇게 이제 체크메이트로 이거는 흑이 승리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도 잠깐 알 수 있었던 부분이 지금 폰 구조가 닫혀 있고 여기 있는 백의 기물들이 지금 킹을 지원해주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퀸을 던져가지고 지금 킹을 끌어냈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 있겠고요. 자, 일단 나이트가 피했고 지금 요거부터 이 위협을 막아내야 되니까 룩이 지 파이브 올라가서 어, 이 지 파이브에서 공격당하는 요런 일단 그 이제 기회를 차단을 해버립니다. 지금 이제 흑 입장에서도 어, 룩이 공짜네 해서 이제 비숍으로 잡는다 그러면은 이거는 체크메이트가 이제 수포로 돌아가고 말죠. 왜냐면 여기는 지금 룩이 안 지켜졌거든요.
자, 그 말은 이제 체크해가지고 한 번 정도는 위협할 수 있긴 한데 킹이 이렇게 달아날라 그러면은 이제 체크를 반복하는 거 외에 더 좋은 수가 없습니다. 이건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곧장 룩을 잡지 않고 자, 룩 체크 한번 걸고요. 그 다음 나이트가 가서 상대 킹을 공격을 합니다. 자, 지금도 백의 킹이 뒤쪽으로 빠질 수 있는 일단 공간은 없고, 자, 킹이 앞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제 몇 번의 그 수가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이 서른여섯 번째 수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아마도 제가 좀 예상컨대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간을 벌고자 여기서 이제 몇 번의 수 반복이 있습니다. 자, 나이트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다시 한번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전 상황이 반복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상대 폰을 데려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폰을 잡는 거는 상대 뭐 퀸이라든지 이런 길을 열어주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불필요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뚜렷한 뭔가 그 이제 계획이 보이지 않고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나이트가 폰을 잡고 뒤쪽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반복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이제, 어, 이제 반복 무승부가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비숍으로 룩을 잡아내죠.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지금 비숍과 교대를 해서 에프 식스 칸도 수비를 해주고, 동시에 여기는 나이트까지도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룩이 에프 세븐 따라오면서 지금 G 파일, F 파일 이렇게 잡아서 이제 체크메이트, 어, 위협을 가하게 돼요. 자, 지금은 이제 백도 요걸 이제 막아야겠죠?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비숍을 에이치 포에 배치하는 것밖에 일단 없게 됐어요. 지금 요 에프 식스 칸을 일단 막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체크하고 여기서 이제 피했을 때 이 에프 식스 칸에서 체크메이트를 당하지 않거든요. 자, 근데 이제 흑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도 체크메이트를 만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체크 한번 걸고요. 자, G 파일을 이제 다른 룩으로 차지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F 파일이 아니라 H 파일에서 이제 또 체크메이트가 가능하거든요. 자, 이제 요거를 또 이제 막기가 쉽지 않아진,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앞서는 룩을 하나 던졌고 이제는 비숍을 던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자, 체크 한번 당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에프 식스 오면서 이제 에이치 파이브에서 체크메이트 위협을 가하게 되죠. 자, 여기서 나이트가 와서 일단은 에이치 파이브 칸 지키게 되는데 이거는 나이트를 하나 더 일단 내주는 결과가 됐어요. 그 앞서 룩 내줬죠. 그 다음 비숍 내줬죠. 이제는 나이트까지 내주니까 지금 흑이, 어, 거의 이제 기물 회수를 전부 다 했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퀸이 이제 뒤쪽으로 이제 침투를 하는데, 근데 지금도 이 체크메이트 위협을 막을 수 있는, 자, 그런 방법은 없었습니다. 자, 룩이 지 식스 돌아와서 다시 한번 이렇게 에이치 식스 칸 위협하게 되는데, 체크를 한번 넣지만, 자, 룩이 지 에잇 칸 딱 돌아와서 이 퀸과 그 다음 동시에 체크메이트 위협을 하게 되니까 이거는 백이, 어, 좀 가망이 없어진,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퀸이 뭐 돌아온다 그러더라도 여기서 체크 한번 당하게 되면 이제 퀸 내주면서 이렇게 체크메이트 당하는 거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이걸 막아내는 과정에서 백이 기물을 거의 다 이제 돌려줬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다 뺏겼거든요. 자, 그러니까 퀸과 룩 교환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결과적으로, 어, 지금 흑이 퀸을 희생하면서 들어갔는데 지금 흑한테 나이트가 하나 더 많은 이제 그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이건 엔드게임에서 도저히, 어, 이제 백이 이겨낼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니까 여기서 이제, 어, 이제 퀸 체크를 룩으로 막고 나서 이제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되죠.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퀸 희생으로 진행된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봬요.